반갑습니다. 바쁘시겠지만 이거 한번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영상은 코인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요즘에 FTX 관련 사건이나 테라 루나 사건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고 욕이, 욕을 좀 많이 하실까 싶은데 뭐 그거 감수하더라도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코인이 있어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네이버 카페에 국민기업 관성을 치시면 카페가 나오거든요. 메뉴에 요거 한번 찍어 보시면 네이버 카페 주식회사 관성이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십 년 전부터 코인을 준비하면서 최근에 이 종가 맞추기, 코스피 종가 맞추기, 비트코인 종가 맞추기를 통해서 코인을 각각 발행되고 보관을 해왔는데, 사람들이 이거 보고 사기다, 어떻게 상장이 안 된 데에서 코인을 거래하냐, 이런 사람들이 많았는데, 작년에 저희가 해외 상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거래소는 코인게코 기준으로 십구 위에 랭크 중인 디지파이넥스에 저희가 KDIA 코인이라는 이름으로 상장을 했습니다. 상장가는 영 점 영이 원에서 시작해서 칠십구 원, 칠십구 달러까지 갔다가 지금은 안타깝지만 상장일의 최하한가에 지금 거래되고 있는데 영 점 영영 영 점 영영영삼 달러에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영 점 영영영일, 여기도 지금 재단 물량인 것 같고, 아마 재단에서 지금 영 점 영영영삼하고 영 점 영영영사 달러에 이게 다 아마 재단 물량인 것, 같-, 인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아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영 점 영영영삼 달러면 삼 달러 곱하기 영 점, 거의 영 점 사 원인데 영 점 영영, 영 점 사 달러에 저는 한 만 원 정도만 투자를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만 원 정도면 뭐 요즘 하루 커피 한 잔에 오천 원, 육천 원 하는데 기본 한 두세 잔은 드시잖아요. 뭐 하루 안 먹고 이 K다이아라는 코인에 투자하시면 뭐 부담도 안 되는 가격이고, 설사 지금 언제든지 상폐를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상폐를 당하더라도 뭐 기분 뭐 힘들진 않, 않지 않습니까? 뭐 기분만 좀 나, 나쁠 뿐이지 한 그 정도만 투자를 하시면 좋다고 생각하고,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코인 시장은 사람이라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만 원이란 돈을 투자해서 이게 영 점 영 점 영영영삼이 일 달러만 가도 삼십만 프로인데, 이런 희망을 가지고 이런, 이런 상상을 하면서 투자를 한다면 얼마나 기분이 좋, 좋겠습니까? 뭐 이까지 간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계산기를 두드려, 두드려 보면 어느 정도 희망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저희 다이아, 저희 코인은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영업이익이 모듈이 많, 모듈이 요 마이카페 개설비도 있고, 마이카페 개설해야 이게 채굴이 되거든요. 그것도 있고, 저 영업이익을 눌러보시면 이게 이익이 나와갖고 이것 다 한 번씩 보시면 되고, 요 코인 백서도 요 K다이아 코인을 치시면 요 나오시니까 한번 보시면 되고, 여기 유튜브 링크 요것도 눌러서 한번 여기 코, 코인에 대한 내용이 많거든요. 한번 이분이 차관성이라는 분이 K다이아 코인 재단 대표이자 예, 발행자이시거든요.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한번 꾸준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 카페 개설비랑 카페 개설비에 케이에스 이걸로 다시 어, 여기 가상화폐, 모든 가상화폐 시한 정보를 이것도 다 케이에스 코인의 수익 모델입니다. 이걸 가지고 파생상품에 투자를 해서 다시 영업이익을 꾸준하게 벌고 있는데요. 이것도 한 번씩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또 베이, 베이비 도진도 많은 사람들이 많이 구입 매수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 투자자분들도 KDIA 코인에도 한, 한번 다리라도 한번 걸쳐 보셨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 만 원 정도만, 너무 많은 금액 말, 말고 만 원 정도만 투자하셔서 만, 만 원의 행복 아니겠습니까? 이게 꿈을 먹고 사는, 코인은 꿈을 먹고 산다잖아요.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만약에 저도 뭐 구매를 했습니다. 요 트론으로 빗썸에 있는 남은 금액 갖고 만 원 정도를 한 만 오천 원 정도 투자를 해서 입금 받, 빗썸에서 바이낸스로 출금해서 바이낸스에서 디지파이넥스로 입금을 해서 이렇게 구입을 했거든요. 한 이만 칠천 주 되네요. 저도 이거는 뭐 팔지 않고 그대로 쭉 가져갈 생각입니다. 만약에 구입을 하신다면 여기 카페에 가입을 하셔서 요 새싹 멤버 소통방 들어가셔서 요 디지파이넥스 KDIA 구입했습니다. 했습니다. 뭐 제 동영상 보고 제 이름이, 제 닉네임이 바람이거든요. 바람으로 적어서 수익률 캡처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제가 책임을 질 수 없으니 꼭 여유돈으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것도 뭐 보시고, 동영상도 보시고, 여기 요 동영상도 한번 보시고 진정성이 느껴진다 싶으면 그때 뭐 투자에도 늦지 않으니 한번 고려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좀 많이 떠들었는데 오늘도 뭐 수고하셨고 좋은 하루, 내일도 힘차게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